노을아. 노을. 누구나 열광하는 얼굴은 아니지만 그래도 내 눈엔 완전 원빈. 키도 크고 공부까지도 잘하는 완벽한 내 남자친구. 하지만 이 여자 또 또 또 댓글 달았네. 노을이는 주 2회 카페 알바를 하고 있습니다. 솔직히 처음엔 그 카페에서 알바를 시작했다고 했을 때 그리 달갑진 않았어요. 왜냐고요? 첫 번째, 일단 여자 알바생이랑 단 둘이 일을 해요. 두 번째, 둘이 나이 차이도 얼마 안 났어요. 세 번째, 제가 보기에도 겁나 예뻐요. 왜 드라마에서도 많이 나오잖아요. 한가한 시간대 둘만 있는 조용한 가게에서 단 둘이 상상하기도 싫어. 그래도 질투는 많이 났지만 왠지 제가 집착하는 여자로 보일 것 같았고 노을이를 믿었으니까 한동안은 참아왔죠. 그 일이 터지기 전까지는요. 어느 날 심심해서 문득 노을이 인스타를 구경하고 있었는데 과거 게시글에 못 보던 댓글들이 달려있더라고요.
애기얌, 여기 어디얌?
저도 카페에 놀러갔을 때 한번 본 적이 있는데 그 여자였어요. 뭐야 이 여자. 이씨. 노을아, 너 같이 일하는 사람이랑 맞팔했어?
응, 왜?
왜?
그냥 하자 해서.
굳이? 댓글에다 하트까지 붙여가면서 댓글은 왜 다는 건데 저 여자?
누나 말투가 원래 저래. 신경 쓰지 마. 저 누나도 남친 있어.
어떻게 신경을 안 써?
남친 있다니까? 내가 남긴 것도 아니고 왜 나한테 그래?
이 문제로 싸우기 직전까지 갔는데 결국 자기가 잘 말해보겠다고만 하고 마무리되는 줄 알았어요. 정말 얘기는 해본 건지 댓글은 점점 더 노골적으로 계속해서 달렸고 심지어는 노을이가 새로운 게시글을 올릴 때마다 지가 1등으로 댓글을 달아대는 거 있죠. 싸우기 싫어서 참아왔지만 결국에는 터질 수밖에 없었어요. 노을이한테는 말해봤자인 걸 안 이상 제가 직접적으로 따지기로 했죠. 안녕하세요. 저 노을이 여자친구인데요. 노을이 인스타에 계속 애기야 애기야 부르시는 거 제 입장으로는 너무 기분이 나쁘네요. 앞으로는 그만해주셨으면 해요. 엿이라도 먹으라는 건지 저는 익십을 당했습니다.
하얀이 너 누나한테 무슨 말을 한 거야?
뭐? 그놈의 누나.
오늘 오픈하는데 너한테 협박을 받았다고 울었다고.
나 진짜 돌아버리겠네. 너 그래서 지금 그 언니 편 드는 거야?
그게 아니라
다른 거 얘기 안 했어. 너한테 댓글 남기지 말라고 했을 뿐이야. 협박 안 했어.
너 저번부터 자꾸.
너가 생각을 해봐. 주변 사람들이 너랑 헤어졌냐, 저 둘이 무슨 사이냐, 썸이냐 뭐냐, 심지어는 나한테 헤어진지 몰랐다고 힘내라고 연락까지 와.
그게 그렇게 신경 쓰여?
신경 쓰인다고. 너 여자친구는 난데 다른 사람들 눈에는 그 언니를 여자친구로 보는데 어떡해.
너 집착도 병이야.
뭐?
그 누나 남친은 그냥 둘이 친하구나 하고 아무 상관 안 하는데 넌 도대체.
허허, 그렇단 말이지. 어디 보자. 찾았다. 어? 뭐야?
오빠, 잘 지냈어요?
응? 하연이 웬일이야?
오빠, 이 사진 너무 잘 나왔어요.
<laughs> 그래?
내 원피. 오빠, 오빠, 오빠. 나도 데려가요. 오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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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빠.
응?
자기야, 댓글에 얘 도대체 뭐야? 자기 아는 애였어?
아, 그냥 예전에 친했던 동생.
어떡해? 못하게.
뭘 그래. 오랜만에 댓글에 꼽히고 좋구만.
못하게 하라고.
자기는 너무 이기적이다. 서로 간섭 안 하기로 했잖아.
저는 똑같은 사람이 되기로 결심했고. <laughs> 재밌네. 이 재밌는 걸 왜 지 혼자만 해? 응? 여보세요?
야, 너 지금 나랑 해보자는 거야?
내 연락은 쉽더니 이제서야 전화 주시네요. 번호는 어떻게 알았어요? 보나마나 노을이겠지.
이게 유치하게 뭐하는 짓이야? 다 삭제 안 해?
말이 안 통하면 행동으로 보여줘야죠.
우리 오빠가 너 같은 게 그렇게 꼬리친다고 넘어갈 것 같아?
아, 방금 본인 입으로 말씀하셨네요. 그동안 내 남친한테 그쪽이 대놓고 꼬리쳤다는 거.
뭐?
언니 남자친구가 오늘 저보고 만나자는데 하여튼 둘이서 잘 얘기하시고요. 남친도 있는 사람이 여친 있는 남자한테 그러고 다니지 마요. 싸 보이니까. 이 여우!
야, 야, 너 진짜.
아, 맞다.
하연아, 나 많이 생각해봤는데 내가 정말 잘못한 것 같아. 나 너 아니면 안 돼. 너처럼 날 생각해주고 좋아해주는 여자 어디에도 없을 텐데. 나 정말 후회 많이 하고 있어. 돌아와.
너도 꺼져. 이렇게 두 커플, 아니 세 커플 모두가 헤어지게 되었답니다. 제가 중학생 때 일어났던 일이에요. 저희 할머니께서 다리가 불편하셔서 병원에 입원을 하시고 수술까지 받으셨는데요. 제 아래로 동생이 2명 있지만 동생들은 학교를 가야 해서 방학 중인 제가 할머니 간호를 하기로 했죠. 얼마 후 저보다 많이 어려 보이는 어떤 여학생이 같은 병실에 입원을 했습니다. 악연의 시작이었죠. 어느 날 병실 화장실에 아무도 없는 줄 알고 문을 연 순간 열자마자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정말 죄송합니다. 다짜고짜 욕을 엄청나게 하는 거예요. 물론 제 잘못이기도 하고 나 같아도 기분 나쁘겠다 해서 그냥 사과하고 넘어갔었는데요. 그랬으면 안 됐어요. 그때부터 그 여자애는 저 대신 할머니를 괴롭히기 시작했거든요. 할머니께서 산책이 하고 싶다 하셔서 휠체어를 타고 나가려는데 그 여자애가 지나가면서 어디서 썩은 내가 진동을 하네? 이러고 냅다 도망가는 거예요. 저는 순간 욱해서 쫓아가려는데 할머니께서 말리셔서 겨우 참았죠. 내비둬. 요즘 애들이 다 그렇지. 아, 할머니, 그치만... 여자의 만행은 계속됐습니다. 저희뿐만 아니라 같은 병실에 계신 모든 분들께도 민폐 중에 민폐였거든요. 그 여자애는 늦은 시간까지 자기 친구를 데려와 배달 음식을 시켜 먹고 시끄럽게 떠들며 다른 분들께도 불편을 주었어요. 할머니도 아프시고 병원에서 늦은 밤 소란 피우기 싫어서 겨우 억눌러 담아 한마디를 했죠. 저기 여기 그쪽 말고 다른 분들도 계시는데 조금만 조용히 해줄래요? 시간도 늦었고. 뭐야? 지금 뭔데? 야, 네가 여기 전세 냈어? 우리 엄마는 못 와줘서 친구라도 와준 건데 반가워서 좀 떠들었다. 나는 그럼 친구도 부르지 말고 혼자 있어? 허, 뭔데 반말이지? 상황은 간호사에게 말씀드려 경고 조치로 마무리가 되었는데 어느 날은 할머니의 보온병이 없어진 거예요. 할머니, 뭐 찾으세요? 유이, 네가 선물해준 보온병 자고 일어나니까 어디 갔는지 보이질 않네. 어딜 간겨? 어? 그거 여기에... 어? 어디 갔나 한참을 찾았는데
Oh yeah!
저기, 아니, 야, 그거 너 거 맞아? 내 거 맞는데? 잠깐만 좀 보자. 왜 이래? 이거 안 놔? 이거 찌그러진 자국, 스크래치. 아무리 봐도 우리 할머니 건데 하다하다 도둑질을 해? 아이, 헷갈릴 수도 있지. 낡아 빠진 거 그냥 주면 될 거 아냐. 뭐라고?
뭐? 야, 너 지금 우리 유이한테 뭐라 그랬어?
그 순간 고모께서 오셨습니다. 고모! 아줌만 또 누구임?
유이야, 얘랑 뭐 하고 있었던 거니?
고모, 제가 글쎄, 할머니한테 그리고 나한테 욕도 하고 병실에는 늑티나는 사람들밖에 없다고 막말하고 또.
그만해. 야, 너 일로 와봐.
왜 그래?
지금부터 네가 지금까지 내뱉은 말들 다 나열하고 사과해. 우리 엄마랑 우리 유이한테.
협박하는 거야? 환자한테 이래도 돼? 나 환자거든?
환자고 뭐고 나머지 다리 한쪽도 분질러 버리기 전에 사과 안 해?
네가 뭔데? 여자애는 궁지에 몰리자 적반하장으로 소리를 지르며 고모에게 욕을 했고 심지어는 손까지 올라갔답니다. 그 순간 소란에 달려온 간호사분들이 와서 말리셨죠. 고모는 모든 상황을 간호사분들에게 말씀하셨고 간호사분들은 뭐 그 정도야. 이 정도로 끝내면 안 되죠. 학생, 진짜야? 어른한테 그게 무슨 말버릇이야. 같은 병실에 계시던 아주머니들도 한 소리씩 하셨는데 쟤 진짜 못됐어요.
저번에 나한테도 몇 번을 말했는데.
안 내보내던가 해요. 왜? 결국 사과 한마디 듣지 못했고 병실을 옮기는 걸로만 상황이 종료되었습니다. 저는 방학이 끝나고 학교를 나가야 해서 고모께서 병원에 있게 되었는데 고모께서 하시는 말씀이 너한테 보복하려고 우리 병실을 다시 찾아왔지 뭐야. 정말요? 고모는 괜찮으세요? 걔 정말 그대로 둬도 되는 거예요? 고모는 참다 못해 곧바로 병원 측에 거센 항의를 하셨고
이거 불안해서 어떡하냐고요. 우리 엄마라도 내가 없을 때 해코지 당하면 어떡해요. 그동안 얘가 해온 짓들이.
거센 항의 끝에 그 여자애의 부모님이 소환되었고 그동안의 만행을 확인시켰다고 해요. 결국 강제 퇴원을 당하고 말았죠. 어떤 환경이 걔를 그렇게 만든 건지는 모르겠지만 오히려 안타깝네요.
저에게는 조금 피곤한 친구가 한 명 있어요. 야, 걔 그거 그냥 뽀록 터진 거야. 돌머리잖아. 남이 잘 되는 꼴은 절대 못 보는 타입. 하, 끝부분을 모르고 밀렸었지 뭐야. 나의 실수? 그렇다고 자기가 얕보이는 건 더더욱 싫어하는 타입. 우리 언니가 위드고 일진물이거든. 너네 알지? 그 학교 언니들 되게 무서운 거. 너네는 내가 잘 말해둘게. 자기 자랑 늘어놓는 걸 세상에서 가장 좋아하는 친구랍니다. 이런 애랑 왜 친구하냐고요? 미리 알았다면 저도 안 했을 거예요. 이사를 오면서 학교도 학원도 새로 다니게 되었는데 다른 학교였지만 학원에서 저에게 처음으로 다가와준 친구였죠. 정말 고마웠어요. 그런데 갈수록 세림아, 응? 저 쌤 되게 뚱뚱하지 않냐? 근데 결혼을 했대. 신기하지? 어? 뭐가? 쌤한테 무슨 말을 그렇게 해? 아니야. 농담. 얘들아, 세림아, 라미야. 어? 무슨 일이야? 와, 야, 안경이 걔 알지? 이번에 걔가 3등을 했대. 와, 진짜? 경이 원래 성적 때 거의 꼴찌 아니었어? 공부 진짜 열심히 했나 보네. <laughs> 야, 말이 되냐? 뭐가?
뭐가?
보나마나 컨닝했겠지. 걔가 무슨 수로? 우리 오빠도 독한 맘 먹고 공부해서 그만큼 올렸었는데? 그건 너네 오빠가 머리가 좋은 거겠지. 내가 봤을 때 쟤는 푹! 그치, 라미야. 너는 이번 시험에서 몇 등 했는데? 알면 알수록 성격 참 이상한 애 같아서 진작에 손절하려고 했지만 말처럼 쉽지 않았어요. 지가 무슨 이쁜 줄 알아. 확 그냥 우리 언니한테 말해버릴까 보다. 그러면 아주 야, 좀
찍소리도 못할게.
좀 닥쳐.
닥쳐. 어? 닥치라고. 너 다른 사람 험담하는 것 좀 작작해. 내가 언제 그랬다고. 맨날 들어주는 것도 지겨워 죽겠어. 이러다 귀 썩을 것 같아. 가서 네 잘난 일진 언니인가 그분이랑 떠들던가 해. 얘들아, 나는 너희랑 친해진 게 너무 좋기도 하고 너희가 너무 편해지기도 하고 더 가까워지고 싶어서 조급했나 봐. 미안해. 내가 이렇게 사과할게. 우린 친구잖아. 하, 진짜. 그렇게 말하는데 뭐 어쩌겠어요. 그때 앞뒤 안 보고 손절했어야 됐는데. 그 이후로는 그래도 눈치라도 보는 건지 잠잠했어요. 아, 드디어 끝났다. 집 갈 때 떡볶이 먹을까? 그럴까? 응? 미선이는 요즘 누구랑 그렇게 톡해? 핫, 비밀. 뭐야, 혹시 썸남? 어이쿠, 들켜버렸네. 뭐야, 진짜야? 썸남은 아니고 오빤데 그냥 내가 좀만 가지고 놀다가 버릴 거야. 못생겼거든. 또 시작이네.
또 시작이네.
어떻게 알게 됐는데? 지나가다가 그냥 지가 번호 따던데? 불쌍해서 그냥 줬어. 아, 그래.
미선이는 어디 갔지? 그러게. 얘들아, 얘들아, 얘들아. 나 오늘 그 썸남 오빠랑 싸웠어. 아, 그래. 왜? 있잖아. 아니, 글쎄. 학원 끝나고 바로 집 가서 공부하려는데 1분만이라도 제발 만나자고 보채는 거 있지? <laughs> 알았어. 정말 이렇게 피곤한 남자 어떻게 생각해? 그냥 너 맘대로 해. 멸치도 찐따 같은 게 왜 자꾸 연락이야. 아, 귀찮아. 그동안 그냥 계속해서 무시로 일관해왔는데. 아, 얘들아, 나 결국 만나기로 했어. 누구랑? 그 오빠? 응, 자기랑 안 만나주면 죽어버리겠대. 며칠만 억지로 만나다가 잘 달래서 헤어져야지. 도대체 무슨. 잘해봐. 그래도 꿈이면 봐줄만은 해. 뭐야.
세림아, 과일 먹어. 공부하는 거 많이 힘들지?
오빠, 금미선이라고 알아?
금미선?
빨리 안 말해?
갑자기 무슨 소리야?
아냐고 모르냐고.
몰라.
얘 진짜 몰라?
모른다니까. 왜 그래?
지금까지 금미선이 욕했던 게 우리 오빠라고? 으, 추워 죽겠네. 무슨 급한 일이라고 갑자기 불렀어. 응? 세림아? 야, 너 뭐하는 짓이야? 미쳤어? 그래. 네 썸남이라는 사람 이름이 뭐야? 다짜고짜 무슨 말? 김나담. 김나담이야. 김나담. 김나담 확실해? 그 찐 미선이 네가 보낸 사진 우리 친오빠인데 확실하냐고. 뭐? 네가 못생겼다 찐따다 멸치다 하던 게 우리 오빠라고. 이름도 막 지어냈지? 알고는 있었지만 너 진짜 밑바닥이다. 이 정도일 줄 몰랐어. 응? 무슨 소리야. 그 오빤 잘생기고 넌 미안한데 너도 생겼어. 신보가 못돼서 그런지 볼 때마다 토 나올 것 같아. 네 망상에 빠져서는 다른 사람 까내리기나 하고 너도 불쌍하다. 미안해. 다 지어낸 거 맞아. 그래도 이건 비밀로. 비밀? 남의 가족 그렇게 욕해놓고 뭐? 너 알아서 처신 잘하고 다녀. 제발 미선이 너 삶에 만족하면서 살아. 응? 주말이 지나고 금미선은 더 이상 학원에서 볼 수 없었어요. 학원에 그 친구에 대한 소문이 떠돌다 보니 그동안의 얘기들도 모두 허언이었다는 게 들통나버렸죠.
나랑이가 친구였어서 아는데 사실 외동이래. 헐, 그렇게 일진 언니 일진 언니 하더니.
심지어는 저희 오빠를 찍은 사진도 몰카였답니다. 오빠 역시 정신적 충격을 정말 많이 받았어요. 지금은 미선이가 어떻게 지내고 있는진 모르겠지만 제발 정신 좀 차렸길 바랍니다.